Meta Quest Pro를 최적의 성능으로 유지하기 위해 알아야 할 몇 가지 사항을 확인하세요. 헤드셋이 직사광선에 노출되지 않도록 하세요. 직사광선은 헤드셋 전면, 렌즈와 내부 화면에 영구적인 손상을 줄 수 있습니다. 창 근처나 직사광선이 렌즈에 닿을 수 있는 위치에 헤드셋을 보관하지 마세요. 헤드셋의 전면 패널은 유리이므로 보관, 이동 또는 USB-C 케이블로 충전할 때 긁히지 않도록 Meta Quest Pro와 함께 제공된 보호 커버를 사용하세요. 기기를 보관하거나 이동할 때 주의하세요. 메타스토어에서 Meta Quest Pro용 맞춤 휴대용 케이스가 제공되지만 개인 휴대용 케이스를 선호하는 경우 헤드셋이 긁히거나 손상되지 않도록 보호해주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전면 패널과 렌즈를 닦으려면 제공된 클리닝 천이나 광학 렌즈용 마른 극세사 천을 사용하세요. 액체 또는 화학 세정제는 사용하지 마세요. 스트랩과 이마 패드를 닦으려면 마모를 일으키지 않는 항균 티슈를 사용하세요. 알코올이나 연마성 세정액은 사용하지 마세요. 헤드셋의 센서와 환기 포트는 사용할수록 먼지와 오염물이 쌓일 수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압축 공기를 이용해 조심스럽게 청소해 주세요. 기기 관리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Meta Quest Store 지원 사이트의 지원 문서를 참조하세요. 자세한 정보는 메타스토어 고객센터 사이트를 참조하세요.